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스티브집스 강사장입니다. 오늘도 현장에 나왔어요. 독특한 현장이에요. 타일로 도배를 해놓은 집, 그리고 엄청 깔끔한 집, 그리고 IoT가 적용된 집, 요 세 가지 컨셉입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 들어와서 전실이 되게 넓게 있어요. 좌우측으로 이제 신발장들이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면요. 짜자잔. 와, 진짜 깔끔합니다. 제가 한 몇 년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놓은 집 중에서 이렇게 깔끔한 집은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완성한 그 모습 그대로고 소파 하나 이렇게 딱 와 있습니다. 물론 식탁이 아직 안 온 상태이긴 하나 그걸 감안하더라도 엄청 깔끔하다는 걸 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집안에 지금 이런 데 다 지금 보이시는 회색 벽들이 여기서부터 여기를 제외하고 냉장고 끝까지를 제외하고 보시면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벽, 바닥 모두 다 타일. 정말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이 타일로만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요. 이 타일이 주는 이 물성에서 느껴지는 이 힘이라는 게 있어요. 일반 벽지나 뭐 도장을 이렇게 해놨을 때 이렇게 보여지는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할 수는 있으나 이제 현장에 와서 실제로 보면은 이 질감이 주는, 그리고 이 텍스처가 주는 자재의 물성에서 느껴지는 그런 힘이 진짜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어떻게 현장감 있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렵네. 요런 데도 보면은 여기 벽체에서 느껴지는 또 요 두께도 있고 이런 벽체에서 느껴지는 힘이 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라이트한 연그레이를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 되게 묵직합니다. 마치 우리가 뭐 이렇게 대리석으로 장식해 놓은 데 가면은 막 묵직하고 이런 단단한 느낌들이 나기 마련인데 그러한 비슷한 느낌들을 여기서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조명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IoT로 묶어놨어요. 클라이언트 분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조작을 못 하는데 이런 식으로 다 아카라 스위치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fade in fade out을 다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모든 조명들이 되게 부드럽게 켜지고 부드럽게 꺼지는 이런 것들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쉽게 우리가 주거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되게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이런 문들도 다 저희가 무문선 형태로 이렇게 다 작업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조형적으로도 또 조금 더 길쭉한 느낌이 들고 확실히 깔끔하죠. 문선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도어 핸들도 이게 빵이 없이 이렇게 요즘 요 도무스 핸들 많이 쓰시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걸로 시공을 해서 되게 깔끔한 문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방도 마찬가지로 제 조명 한번 켜볼게요. 이런 식으로 fade in이 되고 또 끄면은 페이드 아웃이 되고 이런 게 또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모든 장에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LED를 시공을 해놨어요. 불이 안 켜져 있을 때도 뭐 물론 이제 낮 시간에도 장 안은 좀 어둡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하고자 이렇게 센서 타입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습니다. 방금 꺼진 걸 보실 수 있죠. 열면은 싹 켜지고, 반대로 닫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페이드 아웃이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세팅을 좀 해드렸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의 프레임 TV를 설치해가지고 진짜 마치 액자가 걸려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들어왔을 때 전체적인 분위기나 조명의 색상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되게 흡사 갤러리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게 단순하게 대면형 주방으로 아일랜드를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 이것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블룸 서랍으로 적용을 했기 때문에 사용감도 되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아래도 조명을 시공해놔서 지금 영상에서는 좀 이게 빛이 타 보이는데 실제로는 되게 은은해요. 그래서 되게 이런 큰 덩어리, 이 매스 자체가 떠 보이는 느낌이 되게 좋고 산뜻합니다. 그 뒤쪽으로는 전체적으로 장을 저희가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여기 AS 건이 하나 발생했습니다. 보시면은 문 조시가 안 맞아가지고 틈이 많이 떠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내일 와가지고 저희가 수정을 할 건데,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뒤쪽에 이제 보조 주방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탁기까지 이쪽에 위치하게 되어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빨래통 안에다 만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뚫어드렸어요. 그래서 빨래를 넣고 이쪽에서 열어가지고 빨래를 바로 세탁기로 넣어서 편하게 세탁할 수 있게끔. 빨래 같은 경우 사실 빨래통들이 이렇게 밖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저분한 걸 좀 가리고자 이제 여기다 이렇게 좀 뚫어 드렸고요. 이제 이쪽으로 저희가 오븐이나 커피 머신 같은 것, 소가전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포켓 형태로 수납되는 도어 형태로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요게 에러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로봇 청소기 위치할 수 있게끔 하나 장을 별도로 만들었고요. 나머지는 이제 다 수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벽면에 이렇게 깔끔하게 가려질 수 있게끔 장을 설치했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사실 수도 있구나. 잠깐 거실 욕실 한번 들어가 보면은 여기도 다 IoT 제품으로 설치를 해서 조명이 다 fade in fade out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면은 아주 은은하게 조명이 구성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영상에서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되게 호텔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조도나 조명의 색상 자체가 되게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데, 이런 것들이 되게 고급스러움을 조금 더 배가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IoT로 전체 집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당연히 커튼도 전동화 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서도 이렇게 작동이 가능하게끔 세팅을 해놨고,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매질을 일반 매질을 쓰지 않고 케라폭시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긁어도 긁히지가 않아요. 이게 물성이 엄청 강해요. 에폭시 계열이고 시멘트 계열의 그런 줄눈을 사용했을 때는 좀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줄눈이 탈락되기도 하고 또 이염이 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생기기 나름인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벽이고 바닥이고 뭐 거실이고 화장실이고 모든 타일이 붙은 공간에는 케라폭시로 저희가 줄눈 시공을 해서 진짜 내구성이 엄청 좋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 특히 화장실에 되게 장점이 많은 게 물이 흡수하는 그 흡수율 자체가 현저하게 떨어져요. 일반적인 시멘트 계열의 줄눈제에 비해서 한 90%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물 흡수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습하게 지내다 보면 이런 데 이제 그 곰팡이가 끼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진짜 유지력도 엄청 좋습니다. 다만 이제 단점이라고 했을 때는 시공비가 조금 비싸요. 보통 이제 30평대 아파트 기준으로 봤을 때 화장실 두 칸 정도를 케라폭시 시공을 하면 대략적으로 한 40만 원 전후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업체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대신에 뭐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웃 코너들은 저희가 이제 레진을 사용했어요. 이제 이런 데 줄눈이 들어가야 되는 곳들은 케라폭시를 사용했는데 이런 데는 좀 이빨 나가기도 쉽고 또 무엇보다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채워지면 좀 되는데 여기는 이제 거의 면과 면이 바로 보이는 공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색깔을 좀 맞춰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조색을 해가지고 레진으로 시공을 해서 여기 또한 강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도매 딴 곳이 전혀 깨질 일이 없어요. 보통 일반 시멘트 계열의 줄눈제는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한 군데를 계속 문지르면은 파여요. 약간 패이고 그 시멘트 가루가 이렇게 묻어 나오는데 케라폭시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성이 좋다는 게 특징이고, 다만 타일을 수정해야 될 일이 생긴다, 추후에 뜯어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 접하고 있는 이 매지들을 다 멀티커터나 아니면 그라인더 같은 걸로 긁어낸 다음에 시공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 타일과 이 타일을 얘가 엄청 잘 잡아주고 있어서 얘를 깨려고 때렸을 때 이 충격이 고스란히 옆 타일까지 붙어있는 그 나머지 타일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얘네들 또한 같이 떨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나중에 뭐 만약에 떼야 될 일이 있을 때 좀 단점 아닌 단점으로 다가오는데, 그만큼 내구성이나 이런 유지력이 좋다라는 게 케라폭시의 특징일 것 같습니다. 타일을 시공하다 보면은 시멘트 계열의 아무리 좋은 뭐 수입 그런 제품들을 쓰더라도 좀 단점이 있기 마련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시공만 잘 해놓으면은 이제 앞으로 크게 신경 쓸 일이 없어가지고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서 보시면은 되게 편해요. 눈도 편하고 조명 자체가 이제 쉰다라는 이런 느낌을 확실하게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조도나 색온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실거주 중이신 거죠?
네네네. 지금 이 상태가 실거주 중인 거예요. 이렇게 깔끔한지 본 적 없지?
진짜 그만큼 수납 계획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또 거기에 맞춰서 계획하실 때부터 생각해 오셨던 그 수납들을 다 하시고, 그다음에 정리도 정돈도 정말 잘 하시는 그런 분 같아요. 자, 안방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다 장 안에는 조명을 설치해놔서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이야, 이거 완전 온 매장급인데? 자, 여기는 이제 안방에 이어지는 화장대입니다. 화장대도 엄청 깔끔해. 뭐가 없어. 다 수납이 되어 있어요. 다 필요한 것들은 다 이렇게 서랍에 수납이 돼가지고 되게 깔끔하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안방 화장실조차도 이렇게 안 보이는 곳 한 곳 하나하나까지 다 IoT 조명을 세팅해서 고급스럽고 편안한 느낌을 집안 전체 구석구석에서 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거실 욕실에는 없었는데 여기는 생활을 하는 공간이시기 때문에 수납이 필요해서 젠다이를 별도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타일로 선반을 접어서 만들었어요. 레진으로 마감을 해가지고 이 칼각을 유지하면서도 이질감 없이, 그리고 또 강성 또한 내구성 또한 충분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벽바닥이 다 타일로 마감이 됐는데, 이제 방 안에는 다 디아망으로 저희가 마감을 했어요. 보시면 이제 걸레받이 없이 시공을 했습니다. 걸레받이가 없어가지고 되게 눈에 거슬리는 거 없이 깔끔하고요. 천장도 뭐 이렇게 당연히 무몰딩으로 해가지고 집안 전체가 정말 약간 흠잡을 데 없이 그냥 단아하고 조용하고 깨끗한 그런 이미지를 좀 보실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같은 경우도 이제 도무스 손잡이, 이런 좀 고급스러운 깔끔한 손잡이에 맞춰가지고 경첩도 다 히든 형태의 경첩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어요. 문을 닫았을 때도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까지도 좀 챙기려고 노력을 했고요. 도어 스토퍼도 가와준 거 사용해가지고 바닥에 매립된 채로 깔끔하게 눈에 거슬리지 않게끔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애완견이나 애완묘들 키우는 분들은 이렇게 타일 마감해서 케라폭시나 이런 에폭시 계열의 매지로 마감을 한다면은 동물들이 이렇게 오줌 싸고 하는 것들 전혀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처리하기도 쉽고 만약에 실수를 하더라도 잘 닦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저 귀여운 고양이가 한 마리 있고 <laughs> 현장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 이렇게 뭐 되게 과하게 뭔가 특별히 들어갔다 이런 데는 아니에요. 근데 기본기에 충실하고, 그리고 이런 타일이 주는 물성에서 주는 힘, 그걸로 완성이 된 공간이에요. 거기다 조명까지 딱 완벽하게 세팅이 되니까 더할 나위 없이 집답고 전혀 차가움 없이 따뜻하고 그리고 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결국 질리지 않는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기본기에 충실하면서도 충분히 공간다운 멋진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좋은 현장, 좋은 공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